오, 뭐야. 비얼스? 오야. 챕터 다섯 개밖에 없는 걸로 아는데. 어, 어떻게. 어, 무서워. Oh my god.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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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미래에서 왔습니다. 네, 명장님 무서워 욕합니다. 아니야, 저 욕 안 해요. 아, 씨발! 씨발! 어이씨! 네, 안녕하세요. 명장TV 유튜브 구독자분들, 명장 예능게임 방송의 명장입니다. 세상의 모든 게임을 도전한다. 명장의 공포 호러게임이자 무료 스팀 게임인 다크 디셉션. 제가 뭐 듣기로는 이 게임은 쓰리디 팩맨이라고 해당 맵에 있는 보석을 모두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다크 디셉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챕터가 일, 이, 삼, 사, 오 다섯 가지 챕터가 있는데요. 첫 번째 챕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ew game. 어우, 깜.
Dark Deception.
It is done. 끝났어. Now my faith lies in darkness. 어둠 속에서 나의 믿음이. 어, 뭐야. 비얼스? 오야. 어, 다른 녀석이군.
Come over here.
이쪽으로 와봐.
Let's have a look at you.
어디 한번 보자. 그러니까 뭐 이게 분위기 잡고 있는 것 같아요. 예. <laughs> 비얼스 볼룸.
The pieces to a powerful ring are hidden in nightmares behind
뭐야? 이거 갖고 오란 건가? 나한테 뭐 얘 갖고 오라고. 아이씨, 깜짝아! 챕터 다섯 개밖에 없는 걸로 아는데. 어, 어떻게. 어, 무서워. 어. Monkey Business.
charming little hotel.
참 매력적인 작은 호텔이군.
Bring back any memories.
이쪽으로 안내를 하는데. 그래픽 좋다. 그죠? 아! 깜짝이야, 씨. 아, 씨. 아이, 나 이거 참. 뭐야. Oh my god. 미래에서 왔습니다. 네, 명장님 무서워 욕합니다. 아니야. 아, 씨발! 친구야. 아이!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와. 어, 무서워, 씨. 어, 멈췄다. 설마.
문이 열리네요.
어, 깜짝이야. 저기 나오나 보네.
Going up?
올라갈래? 올라가자. 뭐, 뭘 가져오라 했으니까. 그래픽은 쓸데없이 좋아.
Remnant of one who has met their end here.
그러니까 한마디로 저 크리스탈 다 먹으라는 건데요.
Gather them all, and the first ring piece. One more thing, you. Here, you'll need this.
몬스터들이 아! 깜짝이야. 아, 놀래라.
It can detect each.
와, 와, 이걸 다 먹으라고?
It was left by the last.
그러니까 저것들을 다 먹어야 된다는 거지? 알았어. 그래. 하나, 둘, 셋. 뭔 소리야? 아, 씨, 뭐야? 어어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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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씨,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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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t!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나. 와, 개소름 돋네. 이거 어떻게 깨냐, 이걸. 아, 한 방에 다 깨는 게 아니네. 어, shit. 아, 씨! 짜! 야! 와, 나 못해, 나 못해. 절대 못해, 이거는. 아, 너무 무서워. 이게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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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깃쫄깃하다니까, 이게 너무. Shit! 아! 씨바! 어, 씨! 아, 내 뒤에 칼질해. 어, 망했다. 감자깡!
Here it
아! 와, 들어가. 저 뒤에 있다. 됐다! Stun! Stun 먹었다. 여섯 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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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You've gathered all of the soul shards.
Oh my god.
The ring piece is now exposed.
아, shit!
The monsters will go
아, 씨! 짜! 짜!
to the ring finds you are
와, 이거 마지막에 한 개는 남겨놔야 되네. 와. 어, shit. 발디 수학교실이랑 거의 비슷한 원리야. 어우, shit.
아, 씨발! 아유, 놀래라, 이. 미래에서 왔습니다. 네, 명장님 무서워 욕합니다. 아니야, 저 욕 안 해요. 아니, 와, 이건 너무 갑툭튀잖아. 아, 바로 뭐 쉬지도 않고 해, 뭐 게임이. 아, 이쁜 말 쓰고 싶다. 아, 씨발!
지랄하고 자빠졌네.
좆됐다. 들어와, 이 아이! 아니, 이걸 어떻게 깨, 이걸 진짜. 와, 여기가 헬 구간이야. 아이템 좀 찾자. Oh my god. 어, 신이시여. 어, 뒤도 못 보겠어. 어, 어떡해. 와, 스릴 장난 아니야. 스릴이 되게 좋게 들리네요. 망했다. 엄마. 자, 오케이. 나이스. 스턴 먹었다, 애들.
아이 좋아요. 감자학강.
쉣! 네, 아, 이렇게 해서 쓰리디 팩맨 게임이죠. 다크 디셉션. 다음에 이어서 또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맛배기 튜토리얼을 한번 봤다라고 느껴봐야겠죠. 다음에 또 해보도록 할게요. 유튜브에 명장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게임방송 명장TV. 미래에서 왔습니다. 네, 명장님 무서워 욕합니다. 아니야, 저 욕 안 해요. 아, 아 씨발! 씨발! 어이씨! 아! 짜짜!